잔치 분위기, 사랑과 감사의 저녁, 부모님과 나 사이의 유대를 새롭게 하는 저녁이었다. 이번에는 모든 것이 다만 마음을 짓누르고 당황하게 만들 뿐이었다. 여느 때처럼 우리 아버지는 벌판의 양치기에 관한 복음서를 읽으셨다. 그들은 바로 그곳에서 양떼를 지켰다. 여느 때처럼 누이들은 환히 웃으면서 그들의 선물을 늘어놓은 탁자 앞에 서 있었다. 그러나 아버지의 음성은 즐겁지 않았고 얼굴은 늙고 짓눌려 보였으며 어머니는 슬퍼하셨다. 그리고 나에게는 모든 것, 선물과 덕담, 복음서와 크리스마스 트리, 그 모두가 거북하고 또 원하지 않은 것이었다. 후추와 꿀이 든 랩 케이크에서 달콤한 냄새가 났고 그보다 더 감미로운 추억의 뭉게구름이 콸콸 흘러나왔다. 전나무는 향기를 냈고 이제는 존재하지 않는 것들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었다. 나는 그 저녁과 휴일의 나날이 어서 끝나기만을 바랐다. 온 겨울이 그렇게 갔다. 바로 얼마 전에 나는 교무회로부터 심각한 경고를 받았다. 퇴학의 위험이 임박해 있었다. 올해는 걸리지 않을 것이었다. 그럼 좋으실 대로. 나야 별로 이의가 없었다. 막스 데미안에게는 특별한 유감이 있었다. 그를 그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다. 나는 그에게 성 땡땡시에서의 학창시절 시초에 두 번 편지를 썼지만 답장을 받지 못했다. 그래서 방학 때도 찾아가지 않았다. 가을에 알폰소 백과 만났던 그 공원에서 초봄에 있었던 일이다. 어떤 소녀가 내 눈에 뜨인 것은 가시나무 울타리가 막 초록이 되기 시작했을 때였다. 꺼림칙한 생각과 근심으로 가득 찬 채 나는 혼자 산책하고 있었다. 건강이 나빠진 데다 그 밖에도 지속적으로 돈에 쪼들렸기 때문이다. 학우에게 빚을 지고 있었는데 집으로부터 또 조금 받아내자면 필요 불가결한 지출을 꾸며내어야만 했는데다가 몇몇 가게의 담뱃값이나 뭐 그 비슷한 물건들의 외상도 불어가고 있었다. 이 근심이 몹시 심각해지지 않겠지만 머지않아 여기 있는 것도 끝이 나고 내가 물속으로 들어가든지 교화기관으로 보내지면 이 몇 가지 소소한 일들도 결코 문제되지 않을 테니 말이다.
그러나 나는 내내 그런 아름답지 못한 일들과 똑바로 대면하며 살았고 그것들에 시달렸다. 그 봄날 공원에서 나의 시선을 몹시 끈 소녀를 만나게 되었다. 그녀는 키가 크고 날씬했으며 멋진 옷차림이었고 영리한 소년의 얼굴이 있었다. 첫눈에 곧바로 그녀는 내 마음에 들었다. 내가 좋아하는 유형으로 나의 상상력을 바쁘게 했다. 그녀는 나보다 별로 나이가 더 들어 보이지 않았지만 훨씬 성숙하고 고상하며 윤곽이 뚜렷하고 벌써 완전히 숙녀였다. 그러면서도 내가 지독하게 좋아하던 오만과 소년다움의 흔적이 얼굴에 있었다. 나는 지금까지 마음을 빼앗긴 여성에게 접근하는 것에 성공한 적이 없었는데 이 소녀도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그 인상은 이전의 모든 여성들보다 더 깊었고 이번에 빠진 사랑이 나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강력했다. 갑자기 다시 하나의 영상이 존경할 드높은 영상이 내 앞에 서 있었다. 아, 그런데 나의 내면에서는 그 어떤 욕구도 그 어떤 충동도 외경과 숭배만큼 깊고 격렬하지는 않았다. 나는 그녀에게 베아트리체라는 이름을 주었다. 단테는 읽지 않았지만 베아트리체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다. 어느 영국 그림에서 봤는데 그 복제품을 내가 간직하고 있었다. 그 그림은 영국 라파엘 전파의 소녀상으로 팔다리가 몹시 길고 날씬하며 얼굴도 작고 길었으며 두 손과 표정은 영혼이 깃들인 분위기로 표현되어 있었다. 내가 사랑했던 날씬한 자태와 소년다움을 보여주고 있고 영혼이 깃들인 분위기를 얼굴에 조금 띠고 있었어도 나의 아름다운 젊은 소녀는 그 소녀상과 아주 똑같지는 않았다. 베아트리체와 단 한마디도 말을 나눈 적은 없다. 그럼에도 그녀는 당시 나에게 지극히 깊은 영향을 주었다. 자신의 영상을 내 앞에 내세워 보여준 것이다. 나에게 성소를 열어주었다. 나를 사원 안의 기도자로 만들었다. 그날로 나는 술집 출입과 밤에 나돌아다니는 일로부터 멀어졌다. 나는 다시 혼자 있을 수 있었다. 다시 즐겨 책을 읽었고 즐겨 산책하였다. 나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충분한 조소를 받았다. 그러나 이제 나는 무엇인가를 사랑하고 숭배해야 했다. 다시 하나의 이상을 가진 것이었다. 삶은 다시 예감과 비밀에 찬 영롱한 여명이었다. 그 점이 나를 조소에 무관심하게 만들었다.
나는 다시 나 자신에게로 편안히 안착했다. 비록 오로지 존경하는 영상의 노예이자 봉사자가 되어서라도. 얼마만큼의 감동 없이는 그 시절을 회상할 수 없다. 나는 더없이 열렬한 노력으로 부서진 삶의 한 시기의 폐허들로부터 자신을 위하여 환한 세계 하나를 지으려 다시 노력해봤다. 다시 나는 내 속의 어둠과 악을 떨치고 완전히 빛 속에 신들 앞에 무릎 꿇고 그대로 머물려는 단 하나의 욕구 속에서 살았다. 하여튼 지금의 이 환한 세계는 어느 정도는 내 자신의 창조였다. 어머니에게로 그리고 책임 없는 아늑함 속으로 다시 도망쳐가고 기어드는 것이 아니었다. 나 자신에 의하여 창안되고 요구된 새로운 예배, 책임과 자기 기울이 있는 예배였다. 내가 시달렸으면 자꾸만 도피했던 성 문제는 이제 이 성스러운 불 속에서 정신과 기도로 승화되었다. 캄캄한 것은 아무것도 있어서는 안 되었다. 어떤 추한 것도 있어서는 안 되었다. 신음하며 지샌 밤들도, 방종한 영상들 앞에서 뛰던 심장의 고동도, 금지된 문 앞에서의 도취도, 또 유격도. 그 모든 것 대신 베아트리체의 영상으로 나는 나의 제단을 세웠다. 그리고 자신을 그녀에게 바침으로써 자신을 정신에 그리고 신들에게 봉헌했다. 어두운 힘들에서 내가 뺏어낸 삶의 몫을 나는 환한 힘들에게 제물로 바쳤다. 나의 목표는 쾌락이 아니라 정결함이었다. 행복이 아니라 아름다움과 정신성이었다. 이 베아트리체 예배는 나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다. 어제만 해도 조숙한 냉소주자, 냉소수자였는데 나는 지금 성인이 되겠다는 목표를 지닌 사원의 하인이었다. 나는 내가 익숙했던 평범한 삶을 떨쳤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바꾸려고 했다. 모든 것에 정결함, 고귀함, 그리고 품위를 부여하려 했다. 먹고 마시면서도 말을 하고 옷을 차려입으면서도 나는 그 생각을 했다. 냉수욕으로 아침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심하게 자신을 다스려야 했다. 진지하고 품위 있게 처신했으며 몸을 꼿꼿이 했고 나의 걸음걸이를 좀 더 느리고 품위 있게 했다. 구경꾼에게는 우스꽝스럽게 보였을지도 모른다. 나의 내면에서 그것은 모두 예배였다.
이 모든 새로운 연습들 중 하나가 내게 중요해졌다. 거기에서 나의 새로운 신념을 위한 표현을 찾아낸 것이었다. 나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영국 베아트리체상이 저 소녀와 충분히 닮지 않았다는 데서 시작된 일이었다. 나는 나 자신을 위하여 그녀를 그리고 싶었다. 아주 새로운 기쁨과 희망을 가지고 나는 얼마 전부터 갖게 된 내 방에 아름다운 종이, 물감과 붓을 모아들였고 팔레트, 유리잔, 도자기 접시, 연필을 가지런히 해놓았다. 그 중에는 크롬 옥시드 그린이 있었다. 그 불타는 초록 물감이 처음 하얀 접시에서 빛을 발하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 조심스럽게 시작했다. 얼굴을 그리는 것은 어려워 우선 다른 걸로 시험해 보았다. 장식품, 꽃, 그리고 작은 상상의 풍경. 예배당 곁에 선 나무 한 그루. 사이프러스 나무들이 있는 로마의 다리를 그렸다. 때로는 이 장난짓에 완전히 정신없이 빠져들어 크레파스를 선물받은 어린아이처럼 행복해했다. 마침내 나는 베아트리체를 그리기 시작했다. 나뭇잎 몇 개는 완전히 실패하여 버려버렸다. 때때로 거리에서 마주쳤던 그 소녀의 얼굴을 떠올려 보면 하면 할수록 그만큼 더 잘 되질 않았다. 마침내 나는 소녀를 그리는 것을 포기하고 그냥 얼굴 하나를 그리기 시작했다. 환상에 따라 시작만 해놓고 붓 가는 대로 물감과 붓에서 저절로 나오는 선에 따라 그렸다. 거기서 나온 것은 꿈꾸던 얼굴이었다. 별로 불만족스럽지는 않았다. 그렇지만 나는 즉시 시도를 계속했다. 새로운 종이 한 장 한 장이 그 무엇인가를 더 분명하게 말했다. 비록 결코 실물에 가깝지는 않아도 그 유형에는 가까워져 갔다. 나는 점점 더 몽환적인 붓놀림으로 대상이 없는 장난 같은 더듬음에서 무의식에서 나오는 선을 긋고 면을 채우는 데 익숙해져 갔다. 마침내 어느 날 거의 의식 없이 얼굴 하나를 완성했는데 전에 그린 것들보다 더 강하게 나에게 말을 던져오는 것이었다. 그것은 그 소녀의 얼굴은 아니었고 결코 그럴 수도 없었다. 무엇인가 다른 것, 무엇인가 비현실적인 모습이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가치가 덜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소녀의 얼굴이기보다는 오히려 청년의 머리처럼 보였다. 머리카락은 나의 예쁜 소녀처럼 환한 금색이 아니었고 불그스름한 기운이 도는 갈색이었고 턱은 강하고 윤곽이 뚜렷했으며 입은 붉게 꽃피고 있었다. 그 모든 것이 다소 뻣뻣하고 가면 같았지만 인상적이고 신비로운 생명으로 가득 차 있었다. 완성된 그림 앞에 앉아있자니 기이한 인상을 받았다. 그것은 내게 일종의 신상 혹은 성인의 가면처럼 보였다. 절반은 남자고 절반은 여자. 나이가 없고 의지가 굳세면서도 몽상적이며 굳어있으면서도 남모르게 생명력이 있어 보였다. 이 얼굴은 나에게 무언가 할 말이 있는 듯했다. 그것은 나의 일부였다. 나에게 요구를 내세웠다. 그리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누군가와 비슷했다. 그때부터 그 초상이 한동안 나의 모든 생각을 따라다녔고 나의 삶을 함께했다. 나는 그것을 서랍에 감추어 두었다. 아무도 그것을 훔쳐보고 그걸로 나를 비웃게 해서는 안 되었던 것이다. 그러나 혼자 내 작은 방 안에 있을 때면 곧바로 나는 그 그림을 꺼내어 들여다보곤 했다. 저녁에는 마주 보이는 침대 위쪽 편지에 다시 침대 위쪽 벽지에 핀으로 붙여놓고 잠들 때까지 바라보았으며 아침이면 나의 첫 눈길이 거기로 갔다. 바로 그 시절에 나는 어린아이였을 때 늘 그랬듯이 다시 꿈을 많이 꾸기 시작했다. 여러 해 동안 꿈을 꾸지 않았던 것 같다. 그러나 이제 꿈이 다시 나타난 것이다. 전혀 새로운 종류의 영상들, 그리고 자주, 또 자주 그 초상이 꿈속에서 떠올랐다. 살아서 이야기하며 친절하거나 혹은 적대적으로 어떤 때는 얼굴을 찡그렸고 어떤 때는 무한히 아름답고 조화롭고 고귀했다. 그리고 어느 아침 그런 꿈들을 꾸다 깨어났을 때 나는 갑자기 그 그림의 실체를 알아보았다. 그 그림은 참으로 기막히도록 친숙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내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다. 나를 잘 아는 것 같았다. 어머니처럼 아득한 시절부터 내내 나를 향해져 있었던 것 같았다. 가슴이 뛰며 나는 그림을 응시하였다. 숱 많은 갈색 머리카락을, 절반쯤 여자인 것의 입술을, 특별하게 밝은 뚜렷한 이마를, 그리고 점점 더 분명하게 인식을, 재발견을, 앎을 느꼈다. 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그 얼굴 앞에 서서 아주 가까이에서 그것을 바라보았다. 크게 뜬 초록빛 도는 굳은 두 눈을 들여다보았다. 그 오른쪽 눈이 다른 쪽보다 약간 더 높이 있었다. 그런데 문득 그의 오른쪽 눈이 찡긋했다. 가볍고 섬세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찡긋했다. 그리고 이 찡긋거림으로써 나는 그림을 알아보았다. 어떻게 내가 그걸 이렇게 늦게야 비로소 찾아낼 수 있었단 말인가. 그것은 데미안의 얼굴이었다. 후에 나는 이 그림을 내 기억 속에서 찾아낸 데미안의 진짜 표정과 자주 비교했다. 비슷하기는 해도 똑같은 건 전혀 아니었다. 하지만 그래도 데미안이었다. 언젠가 어느 초여름 저녁, 태양이 비스듬히 붉게 서향인 내 창으로 비춰들고 있었다. 방 안은 어스름해졌다. 그때 베아트리체 혹은 데미안의 초상을 창살이 교차하는 창문 가운데에 핀으로 꽂아놓고 석양이 거기로 비춰들면 어떤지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얼굴은 윤곽이 흐릿해졌지만 불그스름한 테 둘린 눈, 환한 이마와 진홍의 입이 종이 면으로부터 튀어나와 속속들이 야성적으로 작열하였다. 빛이 사라지고 나서도 오랫동안 나는 그것을 마주보고 앉아 있었다. 그런데 차츰차츰 이것은 베아트리체도 데미안도 아니며 바로 나 라는 느낌이 왔다. 그러나 그 그림은 나를 닮지 않았으며 그럴 리도 없다고 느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삶을 결정한 것이었다. 그것은 나의 내면, 나의 운명, 혹은 내 속에 내재하는 수호신이었다. 만약 내가 언젠가 다시 한 친구를 찾아낸다면 내 친구의 모습이 저러리라. 언제 하나를 얻게 된다면 내 애인의 모습이 저러리라. 나의 삶이 저럴 것이라며 나의 죽음이 저럴 것이다. 이것은 내 운명의 울림이자 리듬이었다. 그 몇 주 동안 나는 책을 한 권 읽기 시작하였는데 전에 읽은 모든 것보다 더 깊은 인상을 받았다. 나중에도 책을 그렇게 경험한 일은 드물었다. 어쩌면 니체나 그랬을지. 그것은 노발리스의 책으로 편지와 잠언들이 들어있었는데 그중 많은 것을 이해하지 못했는데도 모든 것이 말할 수 없이 나를 매혹시켰고 긴장시켰다. 잠언 하나가 아직도 생각난다. 그 잠언을 펜으로 초상화 밑에 적어놓았다.
운명과 심성은 하나의 개념에 붙어진 두 개의 이름이다. 그 말을 내가 그때 이해했던 것이다. 베아트리체라고 부른 소녀는 여전히 자주 마주쳤다. 이제는 아무런 동요를 느끼지 않았다. 그러나 늘 한가닥 부드러운 일치감, 한가닥 감정 넘치는 예감을 느꼈다. 넌 나와 연결되어 있어. 그러나 네가 아니고 네 영상만 말이야. 넌 내 운명의 일부거든. 막스 데미안에 대한 나의 그리움이 다시 거세어졌다. 나는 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몇 해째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꼭 한번 방학 때 그를 맞닥뜨렸다. 이 짧은 만남을 내 기록에서 일부러 빠뜨렸다는 것을 지금 알겠다. 그것이 부끄러움과 허영심에서 일어난 일이었다는 것도 알겠다. 만회해야겠다.